아까 뭐라고 했냐면 18쪽은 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를 결정하는 굉장히 중요한 지표가 돼요. 그러다 보니까 얘 이름을 따로 붙입니다. 뭐라고 붙이냐면 비활성 기체라는 말을 쓰는데 얘 같은 경우는 18족 원소는 세 가지가 있어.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헬륨, 그다음 네온, 그다음에 아르곤. 그래서 요걸 이렇게 쓰는 것보단 좀 세로로 쓸게요. 헬륨, 네온, 그 다음에 아르곤. 얘는 일단 2주기 껍질 2주기 원소. 미친. 1주기 원소. 껍질수가 하나라는 뜻이야. 2주기 원소, 껍질수 3개, 2개. 왜 자꾸 버벅대? 여기가 노래방이야? <laughs> 왜 학원에서 노래를 부르고 그래? 이에요. 그런데 얘의 원자가 전자수. 여기다 쓸게. 2개, 8개, 8개. 이렇게. 그 다음에 나왔으니까 다 쓸게. 전자수가 곧 무엇이 되냐면 원자 번호가 되어지고 그 말의 뜻은 이 양성자의 개수도 이러하다. 원자 번호가 양성자의 개수인데 원자일 때는 양성자의 개수와 전자의 개수가 같거든. 근데 얘가 얘야. 얘가 얘가 같다. 그러니까 세 개가 다 같은 거겠지? 라고 했을 때 얘가 얼마냐면 얘가 2, 그 다음에 얘가 10, 얘가 18. 왜 이렇게 숫자가 살짝 다르냐면 한 번만 그려볼 테니까 보세요. 지금은 진도를 빨리 나가는 것보다 지금은 베이직을 깔아주는 거기 때문에 베이직을 좀 넉넉히 알고 있으면 그걸 갖고 뭐 이렇게 대가리를, 아니, 머리를 이렇게 이게 카메라 때문에 안 보이면 위치를 좀 바꿔서 봐봐. 욕은 나쁜 거니까 욕할 수도 없고. 놀러는 학생 그럴 수 있지. 켜봐. 계속 저러고 있다. 자, 헬륨은 원자번호 2번이기 때문에 첫 번째 껍질에 2개가 들어갈 수 있어요. 너 몸 가만 냅둬. 그 다음에 네온 같은 경우는 원자 번호가 10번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껍질에 2개, 그 다음에 두 번째 껍질에 최대 8개까지 이렇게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전자의 개수는 총 10개야. 그런데 바깥쪽 껍질에 8개인 거지. 그 다음에 3주기 원소고 얘가 18. 그러면 첫 번째 껍질에 전자가 2개, 두 번째 껍질에 전자가 몇 개? 8개. 채워졌으면 더 이상 채워지지 못해서 바깥쪽에 세 번째 껍질에 전자가 몇 개? 8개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총 전자의 개수는 18개이지만 가장 바깥 껍질의 전자는 8개가 되어져요. 이건 표현인 거야. 그러니까 표현을 나는 기역, 니은, 디귿, 뭐 기역, 니은, 디귿, 뭐 아유도 뭐 뭐래? 이렇게 하듯이 기호기 때문에 약속에서 지켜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단어에서 활성, 비활성. 활성, 변화가 안 한다는 거야. 왜? 얘네들은 이렇게 되었을 때 다시 아까 지웠지만 전자 배치라는 말 썼었지. 전자의 위치와 수였을 때 이러한 상태가 되었을 때 원자들은 어떻다? 안정한 상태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안정한 상태. 두 개만 갖고 있던지 10개를 갖고 있던지 18개를 갖고 있던지 이렇게 전자의 개수가 두 개, 세 개, 껍질수 따졌을 때 이러한 전자의 포지션이 되었을 때 안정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조금 이따 금속과 비금속을 여기에서 설명을 할게. 그래서 주기와 족을 할 때는 여기서 키워드가 무엇이냐면 바로 요 단어, 같은 주기 원소야? 아, 껍질 수가 같아. 여기서는 같은 족의 원소야? 여기서는 원자과 전자의 개수가 같고 표현을 할 때는 1의 자릿수만 표현하기 때문에 여기서 근데 왜 얘는 0이에요? 라고 하냐면 두 개나 두 개나 여덟 개나 18개 근데 왜 여기는 0이라고 표현합니까? 라고 한다면 이걸 잘못 썼는데 정확히 얘를 지우고 뭐라고 써야 되냐면 최외각 전자라는 말을 써야 되고요. 끝까지 다 보이나? 실제로 원자가 전자 0개, 0개, 0개라고 표현해요. 왜냐하면 용어의 정의상 때문인데 최외각 전자는 그냥 바깥 껍질에 있는 전자 수만 따져요. 그런데 원자가 전자는 가장 바깥 껍질에 있는 전자의 개수와 화학적 성질도 포함해야 돼. 근데 얘는 안정하니까 화학적 성질이 있니 없니? 없어요. 개수로만 따지면 2개, 8개, 8개가 맞지만 원자가 전자라고 하는 성질적 개념으로 따질 땐 얘는 안정해. 다시 말하면 반응성이 없습니다. 변하지 않아. 성질이 없어. 그냥 그 자체인 거야. 그러니까 성질이 없기 때문에 얘는 0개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문제상에서 이 최외각 전자랑 원자가 전자를 디테일하게 구별하진 않거든. 구별하진 않지만 최상위권 문제를 갔을 때 약간 문제 중에서 얘와 얘를 구별하는 문제가 나오기도 해요. 근데 보통 잘 묻진 않지만 또 요 정도는 알아놓고 까먹으셔도 되니까 요 정도는 있구나라는 거 정도만 잡아주시면 되어질 거예요.